경상남도 고성군 개천면에 있는 산, 높이는 524m이다. 고성읍에서 북서쪽으로 12km 떨어진 곳에 솟아 있으며 산세가 연꽃과 닮았다 하여 연화산이라는 이름이 붙었다. 원래 이름은 비슬산이었으나 조선 인조 때 지금의 명칭으로 바뀌었다. 옥녀봉, 선도봉, 망선봉의 세 봉우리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리 높지 않지만 울창한 숲과 깊은 계곡 등 자연경관이 수려해 많은 등산객이 찾는다. 북쪽 기슭에는 670년 신라 문무왕 10년 의상이 창건한 옥천사가 있다. 옥천사라는 이름은 이 절의 대웅전 뒤에 사철 마르지 않고 맑은 물이 솟는 샘이 있는 데에서 유래하였는데 이 샘의 물은 위장병과 피부병에 좋다고 한다. 1948년부터 샘 위에 옥천각을 세워 보존하고 있다. 쇼츠 좋았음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.